어, 그냥 그렇게 하죠, 일단.
세 개?
어, 근데 뒤에 카드가 이 씨발인데?
어 이게 카드가 이렇게 때리면은
아니면은 지진을 저 끝에 때려가지고 헤일을 강화, 아니, 아니, 거기 말고.
<unintelligible>
헤일을 강화하는 거죠. 어,
어 괜찮 괜찮은 것 같은데 나.
어, 그렇게. 어, 이렇게 했는데도 성공.
오.
어, 됐다, 됐네, 됐네. 무조건 됐네, 이거는.
저 삼성 그 가운데 그 십자로 그 기역자로 까지게 다. 어 그거, 그거. 그게 낫지 않나?
어, 어, 그렇게 하면 되겠다.
그게 낫지.
그렇게 하고 헤일, 헤일 박으면 되겠다.
그거 하고 헤일 헤일 치면 되겠다.
어, 그렇게 하죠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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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교체하고, 교체하고.
그냥 아 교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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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체.
아, 교체, 교체! 교체하면 확정임. 교체하면 확정임.
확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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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정.
교체하고, 교체하고.
교체하고 교체하고 네.
말투를 교체하고. 헤일을, 어, 거기 박어.
기역자. 어.
거기 박으세요.
그리고 맨 위에 하면 돼요.
헤일을 박으세요, 그리고. 어려, 어렵.